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예후가 나와서 그 주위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묻되 평안이뇨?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무리가 가로되 당치 않은 말이라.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대답하되 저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취하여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가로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아람 왕 하사엘을 인하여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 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울 때 싸울새 아람 사람에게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전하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이 거기 누웠음이라. 유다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화요 여성 성경 공부가 오전 열 시에 진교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예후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사건. 예후는 원래 어떤 사람이었죠? 예후는 장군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군이었는데 그 당시 왕이었던 요람, 그리고 남왕국 유다도 별반 다르지 않아서 아하시야라는 그 두 왕을 쳐 무찌르고 장군이 일약 왕이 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군이 왕을 죽이고 왕이 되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반역 사건 아닙니까? 반역 사건의 주동인물이었던 예후, 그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할까 하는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겠죠. 먼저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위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묻되 평안이뇨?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이 말씀은 바로 앞에 엘리사가 보낸 청년 선지자가 에후, 예후 장군과 다른 장군들이 모인 라모스 길르앗에 와서 기름을 부은 사건 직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보낸 한 선지자가 예후 장군을 골방으로 불러내가지고 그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 하는 말씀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장군들이 모인 자리에 예후가 들어오니까 다른 장군들이 예후에게 하는 말입니다. 한 사람이 묻되 평안이뇨? 그러자 그러면서 그 미친 자가, 미친 자는 바로 예후에게 와서 뭔가를, 다른 장군들은 모르죠. 지금 골방에서 일어난 일이 무엇이었는지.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그러자 예후가 대답하면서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른 장군들이 당치 않은 말이라. 그 있었던 일이 무엇인지, 그자가 와서 당신에게 한 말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그대로 이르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그러자 대답하되 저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그 선지자가 예후에게 전달해 준 그 말씀을 그가 증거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 다른 모든 장군들이 두려워 떨며 예후를 왕으로 추대합니다. 만일 그들 편에서 보자면 혹시라도 주저하거나 망설이거나 그릇 행하다가 자기 목숨이 날아갈 판. 그래서 그들이 두려워하면서 선포된 여호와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따라 예후를 왕으로 세우죠. 그 다음 구절에 보시면 십삼 절 말씀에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취하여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가로되 예후는 왕이라, 그렇게 선포를 한 것입니다. 이에 님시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여, 요람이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거든요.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아람왕 하세, 하사엘을 인하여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길르앗 라못은 요단강 동편, 바로 이스라엘과 아람, 아람은 지금 시리아인데 그 두 나라의 경계 지역에 있었던 전략적인 요충지.
이스라엘을 방어하는 성이었어요. 거기에 요람왕도 내려오고 그리고 다른 이스라엘 장군들이 모여 있다가 아람왕 하사엘, 하사엘과 싸우다가 요람왕이 부상을 입거든요. 부상을 입어가지고 급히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으로 왕을 옮겨 놓습니다. 거기에 왕이 따라간 자리에 예후와 다른 장군들이 함께 있다가 예후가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왕으로 추대된 예후가 그 요람왕을 치러, 그리고 마침 공교롭게도 그 자리에 함께 왔었던 유다왕 아하시야 두 왕이 있는 자리로 예후가 달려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예후의 칼날에 두 왕이 죽임을 당하고 말죠. 장군이 왕을 죽였으니 그것은 모반 사건, 장군이 왕을 배반한 반역 사건이 아닌가. 요즘 말로 하면 이 예후가 왕이 된 것은 쿠데타인가 아니면 혁명인가? 쿠데타와 혁명의 차이가 뭐예요? 쿠데타와 혁명의 차이는 정당성의 차이죠. 역사적인 정당성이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한국에서도 오일육을 놓고 오일육이 쿠데타냐 혁명이냐 지금까지 설왕설래. 진보 진영에서는 쿠데타다 그러고 보수 진영에서는 혁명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결국 쿠데타와 혁명의 차이는 역사적인 정당성의 차이인데, 이 예후 사건, 이 예후 사건은 과연 쿠데타일까 혁명일까? 그것은 혁명이었죠. 그 이유는 정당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당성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가리키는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가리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구약성경 오백오십 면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오십 면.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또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 지금 누구에게 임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엘리야죠, 엘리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으로 명령 내리시기를 이 세 사람을 세우라 하셨는데 바로 아람왕 하사엘. 하사엘도 원래 장군이었는데 왕을 죽이고 아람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야후, 야후가, 예후가 나오지 않습니까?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셋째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그것이 있었기에 예후의 사건은 혁명적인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 역사적인 정당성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리고 그 뜻에 따른 말씀이 선포되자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모든 장군들의 마음, 모든 국정 상황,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예후를 왕으로 세우는 일에 동원되고 작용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후가 왕이 되자, 여러분 어떻게 일개의 장수가 두 왕을 쳐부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자 정말 예후가 왕이 될 뿐만 아니라 그 두 왕을 쳐 죽이게 되죠. 그 두 왕들이 왜 죽임을 당했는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 숭배에 빠졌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후라는 한 인물을 심판의 도구로 쓰셔서 그 두 왕들을 폐하신 거였습니다. 성경 말씀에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그 말씀이 줄다름쳐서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과녁을 향하여, 타겟을 향하여 명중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형통하고 성취하게 된다. 내 입에서 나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우리가 살고 있는 한 세대 안에서만 그렇게 되는가? 그렇지 않죠. 엘리야 세대가 지나고 엘리사 시대에 이르러 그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세대가 바뀌어도 세월이 흘러 한 세대가 지나고 또 다른 세대가 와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유효하고 그리고 강력해서 그 말씀대로 성취가 되고 마는 거예요. 모든 육체는 풀이라. 저와 여러분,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인생인데 이 육체는 풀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육체, 이 인간 인생에 주어지는 영화, 재물이든 권력이든 그 영화는 무엇과 같습니까? 풀의 꽃과 같다. 풀의 꽃과 같다. 근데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어떻다고 했습니까? 세세토록 있도다. 수많은 세대가 지나가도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으니 세대를 넘어서, 수많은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야 만다 라고 하셨으니 그 약속, 그 언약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세운 언약이 있는데 네 위에 있는 나의 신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영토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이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언약이지요. 우리는 이 세상 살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수완에 미치게 되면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거예요. 내가 살아있을 때 나를 붙들어주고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 나와 함께 이 세상을 떠나는가? 그렇지 않죠. 우리는 떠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이 세상에 남아있어서 우리 후손이 세대, 우리 자녀들 세대에 그 말씀이 역사하여 그들을 붙들어주고 지탱해주고 인도해 줄 겁니다. 우리 자녀들도 그들이 인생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올 텐데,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을 떠난 때는 그 말씀도 떠나가는가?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남아있어서 그 자녀들의 자녀들의 세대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 아닙니까? 네 위에 있는 나의 신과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영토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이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 믿음을 붙들어주고 우리 인생을 지탱해주고 우리 삶을 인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가장 귀한 자산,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가장 귀한 유산, 그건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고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인도를 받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우리들의 기업입니다. 기업. 하나님의 말씀이 기업이다 라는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에 나와요. 그 말씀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영원한 기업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즐거움이다. 그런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에 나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은 구약성경 팔백구십삼 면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삼 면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 말씀 찾으셨어요? 자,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무엇을 삼았다고요? 기업을 삼았다. 기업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기업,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즐거움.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얻으면 다른 세상 것들이 좀 부족해도 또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세상 것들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이 훨씬 더 부자입니다. 그 말씀은 영원한 기업이기 때문에. 재물은 있다가도 갑자기 날개를 돋아 날아가 버리는 것, 정말 내 세대 마지막까지 이 재물이 남아있을까? 유지될까? 장담하지 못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죽을 때까지 뿐만 아니라 내가 죽은 이후에도 내 자녀들의 삶, 내 자녀들이 죽은 후에도 그 자녀들의 자녀들의 삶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보존되는 우리들의 유산이니 그 말씀을 깨달으면 세상 것들이 부족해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이 나를 가까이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내게 가까이 와 있으니 그 말씀을 기업으로 즐거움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남에게 관용할 수 있다. 관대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즐거움으로 삼았으니 영속적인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서 이 예후의 사건 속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것이 혁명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세대를 넘어서 반드시 성취되어야 마는 것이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영원한 기업으로 삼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생활에 가장 큰 즐거움으로 삼으셔서 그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의 기업으로 삼고 즐거움으로, 즐거움으로 삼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셔서 그들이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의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베푸셔서 그 말씀으로 저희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푸른 초장의 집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